남편과 이혼하자 시부모님이 아파트 팔겠답니다. 남편은 저에게 영원한 사랑을 약속했어요.
내 인생에서 너만큼 아름다운 여자는 처음이야. 죽을 때까지 무슨 일이 있어도 사랑할게.
결혼 전 혼전순결주의자였던 저의 결심을 무너뜨린 남편의 말이었지만 임신 후 결혼하고 나니
오늘 밤에 사랑을 하자고? 당신 정신 나갔어?
약속과는 전혀 다른 사이코가 되어 있었습니다. 화면 두 번 누르면 이야기가 계속됩니다. 남편의 이상행동은 바람부터 시작이었습니다.
여보, 오늘 저녁은 집에서 먹을 거죠?
아니, 밖에서 먹고 올 거니까 따로 차리지 마.
또요? 이번 달 내내 밖에서만 먹었는데. 가끔은 나랑도 저녁 먹어주면 안 돼요?
징징거리지 말고 알아서 처먹어. 간다.
차갑게 반응하던 남편이 집으로 돌아오면 그의 셔츠와 옷에서는 낯선 향수와 번진 루즈 자국이 발견되었고, 그래도 아이를 생각해 모른 척하던 저를 폭발시킨 건 술에 취한 남편의 한마디였습니다.
네가 애새끼를 배가지고 괜히 내 인생 복잡해졌어. 알아?
그 순간 완전히 정이 떨어지더군요.
우리 이혼해. 갈라서자고.
뭐? 이게 미쳤나?
가정폭력까지 휘두른 남편 때문에 저는 병원 신세를 져야 했고, 병원에 온 저희 친정에서 시부모님에게도 항의한 덕에 양가가 제 병실에 모였습니다. 사실 시부모님을 뵙기 전까지는 걱정이 많았어요. 피는 물보다 진하다고 저를 미워하실 것 같아서요. 하지만
아이고, 애 얼굴 좀 봐. 내 아들이 그놈 자식이 정말 너한테 이런 거니?
제 얼굴을 보시더니 눈물을 펑펑 쏟으시더라고요. 그럴만하기는 했어요. 눈 위로 찢어진 상처가 5cm를 넘었고 안와골절도 있었으니까요. 시아버님이 저희 부모님에게 고개를 숙이셨습니다.
자식 교육 잘못 시킨 저희의 죄입니다. 이혼하시죠. 죄값은 제대로 치르도록 하겠습니다. 우선 지금 둘이 살고 있는 집 팔아서 새 출발할 수 있도록 지원하겠습니다.
하지만 이후에 소식을 들은 남편의 반응은
그 집을 왜 이 여자한테 줘요? 난 동의한 적 없어요.
법원에서까지 정신을 차리지 못하는 남편에게 시아버님은 호통을 치셨습니다.
이놈 자식아, 제발 정신 좀 차려라. 사람 탈을 쓰고 태어났으면 사람 흉내라도 내란 말이다. 네 아이를 낳은 여자고 네가 사랑하던 사람이었어. 그런데 주먹을 휘두른 것도 모자라서 염치도 없단 말이냐?
모든 일이 끝나고 저는 이제는 남이 된 시부모님께 감사 인사를 드렸고 지금도 가끔씩 연락을 드리고 있어요. 분명 행복하길 바라고 시작했던 결혼이 어떻게 이렇게 꼬여버렸는지 아직도 멍할 때가 많습니다.